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누구나가 경험했을 것으로 아는데, 살아오면서 자다가 사지가 말을 듣지 않고 말을 하고 싶은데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대부분 또 이상한 물체가 내 배 위로 올라온다거나 또는 목을 조이는 현상이죠. 의학적으로는 그것을 수면 마비 현상이라고 부르고 있죠. 대부분은 가위 눌림 현상이라고 하죠. 저도 20대 때 서울에서 회사 다닐 때 그러한 현상을 많이 겪었는데, 자다가 보면은 아주 무서운 현상을 경험하게 되죠. 가위 눌림 현상인데, 대부분은 사람들이 불규칙한 생활을 할 때 아마 그런 현상이 많은 것 같습니다. 2교대니 3교대니 그러한 근무를 옛날에는 많이 했죠. 한 번은 밤에 근무 서고 낮에 자면서 가위 눌림 현상을 당했는데 아주 무서웠었죠. 쉽게 해결하는 경우도 있죠. 방을 옮긴다거나 하면은 그러한 현상이 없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런 경우는 수맥이 흐르는 방에서 수맥이 흐르지 않는 방으로 옮기면은 그러한 가위 눌림 현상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때 경험을 보면은 내 배 위로 뱀 같은 것이 올라와서 목을 막 조입니다. 깜짝 놀라서 막 소리치려고 해도 소리가 안 나오죠. 그래서 발버둥 치다가 깨면은 주위에 아무것도 없고 그런 현상이죠. 아마 수맥이 흐르는 방에는 그러한 현상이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차차 나이가 들면서 그러한 현상은 상당히 줄어들죠. 제 경험상 수맥이 흐르는 방은 좋지 않습니다. 가위 눌림 현상이 많이 일어나므로 옮기는 것이 최상책입니다. 또는 의학적으로 말하는 수면마비 현상일 수도 있고 여러 원인이 있겠죠. 제가 그러한 경험을 하다가 50대 때 귀접도 몇 번 했는데, 어떤 사람은 한 사람이 계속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저는 매번 새로운 사람들이 나타나던데, 그것이 뭐 좋다 나쁘다 뭐 귀신이다 그렇게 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꿈 꾸다가 현실과 흡사한 경험을 하는 것이죠. 아는 사람일 수도 있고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러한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꿈이었죠. 현실이 아니죠. 저는 오히려 허무한 적이 많았었는데, 하여튼 귀접 현상도 매일 같은 여자가 나와서 계속 같이 잔다 하면은 무서울 수도 있죠. 현실이 아닌데 꿈에서는 매일 같은 여자가 나와서 같이 잠을 잔다. 그래서 무섭다, 귀신이다, 이런 현상이 있는데 저는 무서운 적은 없었습니다. 하여튼 자다가 실제 현실과 같은 그러한 꿈을 꾼 적도 있고, 나이 60 넘으니까 그러한 현상도 없고 무섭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꿈을 꿀 때가 더 행복했다고도 볼 수 있겠죠. 하여튼 그러다가 50대 중반에 깊은 잠을 자고 있는데 여기죠, 여기 이 달력 위쪽 그림 있는 쪽에 누가 딱 나타났습니다. 아래 위로 검은 복장을 하고 안경 낀 여자였는데 대부분은 그런 것을 보고서 귀신이니 영가니 말하는데 그때 몇 마디 주고받았는데 너의 이름이 뭐냐 하니까 오, 누구누구입니다 하고서 제가 바로 잠을 깨면서 와, 이거 무슨 현상이야, 얘기 좀 더 해봤어야 하는데 아쉬워했습니다. 아마 그때 계속 대화가 됐고 그랬다면은 지금 영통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은 귀신이라든가 영가하고도 대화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영안이라고 하죠. 영간을 볼 수 있는 눈이 띄인 사람을 영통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럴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때 여기 쪼그리고 옆으로 붙어있던 안경 낀 중년의 여성과 대화가 계속 이어졌다면 지금쯤 영통하고 영가도 볼 수 있는 영안이 뜨였겠죠. 하여튼 무섭지도 않고 그저 일어날 수 있는 꿈속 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순간에 다 깼습니다. 하여튼 영안이니 영통이니 그러한 현상은 무시할 수 없지만은 모든 꿈속에 나타나는 사람들을 귀신이니 영가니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냥 꿈일 뿐입니다. 저는 별로 무섭지도 않고 그냥 잠자면서 하나의 현상일 뿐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껏 살면서 제일 무서웠던 것은 가위 눌림이죠. 뭔가 무서운 정체가 나타났는데 눈으로 보이는데 말은 하고 싶지만 말이 안 나오고 사지가 말이 안 듣는 현상, 그러한 현상이 지금껏 제일 무서웠던 것 같은데, 수면마비 현상 또는 수맥이 흐르면 그런 현상이 많이 나타날 수 있죠. 방 아래로 물이 흐른다거나 또는 불미스러운 사건이 그 잠자고 있는 방에서 일어났다거나 하는 경우는 그러한 가위눌림 현상이 많이 나타날 수 있고 꿈이 뒤숭숭 할 수는 있습니다. 심령학에서 주장하듯이 그러한 사건이 있거나 수맥이 흐르는 경우는 꿈이 뒤숭숭하고 귀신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렇지만은 나이가 들면서 그러한 현상도 없어지고 하여튼 마음을 태평하게 먹으면은 두려울 것도 없다고 봅니다. 50 후반부터는 귀접 현상이라든가 가위눌림 현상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마음이 평온하면은 아마 그러한 현상도 상당히 줄어들리라고 봅니다. 잠자면서 일어날 수 있는 그냥 하나의 현상이라고 보고 이제는 무서운 것도 없습니다. 귀접이니 뭐 그런 것도 무서울 게 없고 가위눌림 현상도 이제 방에 수맥도 흐르지 않고 마음도 태평하고 하니 그러한 가위눌림 현상도 이제 한 20년 가까이 느껴본 적도 없고 하여튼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일체 유심조죠. 일체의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죠. 모든 것을 평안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하여튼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나쁠 것이 없다고 봅니다. 하여튼 제가 잠자면서 한 10여 년 전에 여기서 영가인지 귀신인지 모르지만은 아래 위로 검은 옷을 입고 안경을 낀 오씨 여성이 웅크리고 앉아서 저와 몇 마디 대화를 했는데 그것이 계속 이어졌다면은 영통할 수도 있었고 영안이 트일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몇 마디 주고받은 순간에 잠에서 깨어나면서 모든 것이 산산조각이 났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때 대화가 길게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천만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